구 장인데요. Mark 어, chapter nine, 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읽을게요. 우리 뭐 main verse는 사십일 절 했는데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하, 저 짧으니까 한국말도 읽고 영어도 읽고 두 가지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말은 제가 읽고 영어는 여러분 가지고 계신 분 있으면 영어로 읽어주세요. 예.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And John answered him, uh, saying, Master, we saw one uh, casting out the devils in thy name, and he followed not us, and we uh, forbade, forbade him uh, because he followed not us. 이건 뭐 옛날 버전이라 그렇네요. 예, 삼십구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영어 가지고 계신 분 좀 읽어주실래요? 없어요? 네, 삼십구 절. 영어로 돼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네, 읽어주세요.
But Jesus said, Forbid him not, for there is no man who shall do a mighty work in my name, and be able, able quickly to speak evil of me.
예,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For he that is not against us is for us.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For whosoever shall give you a cup of water to drink, because ye are Christ's, Christ's, verily I say unto you, he shall in no wise lose his reward.
예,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And whosoever shall cause one of these little ones to believe on me to stumble, it were better for him if a great a millstone were hanged about his neck, and he were cast into the sea.
예, 아멘. 어, 이 예수님 얘기는 이렇게 그냥 한마디 이렇게 하시고 두 마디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은 그 앞에 거하고 이렇게 뜬금없이 하신 게 아니라 <laughs> 앞에 얘기들하고 다 이렇게 연관이 돼서 어, 구 장 전체를 이렇게 일 절부터 읽어보시는 게 좋겠고요. 팔 장도 읽어보시면 이제 또 요 뒤에 것도 이렇게 읽어보시면 이게 왜 이런 얘기가 나왔는가가 어, 이해가 좀 되실 거예요. 조금 특이한,
잠깐.
조금 특이한, 어, 건데요. 어, 여기 보면 스토리가 이거예요. 어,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이, 예수 영접하지 않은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다는 거예요. 실제로 귀신을 쫓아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 이 사람 예수 주님을 안 믿는 사람이니까 사실은 안, 아직 영접 안 한 사람이니까 그거 하지 말라고 이제 이렇게 권고하고 그렇게 못하게 했다 그러죠. 근데 예수님이 잘했다 그러지 않고 어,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놔둬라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예수님이 그렇게 놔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또 거기다 덧붙여서 우리를 반대하지 않으면 우리를 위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조금 약간 우리가 이 formal, 이 general한 context하고 좀 다른 거예요. 그리고 사십일 절에 뭐라고 했냐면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 속한 자라. Anyone 이렇게 그래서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어떤 somebody가 anyone이 이 cup of water를 줬다는 거야. 근데 왜 줬어요? 우리가 어, 어, we, 어, you belong to Christ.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속했기 때문에 메시아에게 속해 그리스도에게 속했기 때문에 물 한 그릇을 줬다는 거예요. 어, 우리는 물을 누구에게 줘요? 우리가 줘요? 우리가 받아 먹어야죠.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 대해서 물을 줍니까? 아니면 세상에서 물을 받아 먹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준다, 줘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근데 예수 믿는다고 물 한 그릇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 그죠? 그런데 예수님이 진실로 너에게 이르는, 이 진실로 너에게 이른다, I truly tell you 할 때는 예수님이 굉장히 강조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 사람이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Reward가 있을 것이다. 무슨 상인가 이게 좀 예, 헷갈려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또 반대되는 얘기를 했어요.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stumble하게 실족하게 하면 그 연자 맷돌 무지하게 큰 그 stone 그 이 돌 맷돌 지고 바다에 던져지면 그냥 목에 매어서 그냥 죽잖아요. 그렇게 되는 게 그렇게 되는 게 차라리 낫다. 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좀 어, 스토리가 막 이렇게 반전하게 됐어요. 자, 어, 여러분은 예수 믿는다고 예수 영접하고 예수하고 이렇게 잘 생각하고 이렇게 살기 때문에 물 한 그릇 받아본 적 있어요?
예수, 예수, 예수에 속했다고 물 한 그릇 받았다. 두 가지 포인트가 있네요. 예, 첫째는 내가 예수에 속했는가. <laughs> 중요한 거니까 다수결로 해보든지 뭐 하여튼. 예. 내가 예수에 속했는가. 속했기 때문에 뭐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내가 예수에 속했는지 안 속했는지 이렇게. 예. 예. 손 교수님 뭐 예수님한테 속하, 속했죠? 뭐
아, 진짜 저는 그 신회가 제가 모르는데 이게 진짜 은혜가 있나 봐요. <laughs> 아니, 저희가 그 원래 그 목사님께 사례를 드리려고 한 달 전부터 계획을 했는데요. 사실 여러 가지 이렇게 mistake가 중간중간에 있었어요. 그랬다 제가 오늘 아침에 딱 여기다가 전달을 드렸는데 <laughs> 오늘 이 말씀이 딱 나오네요. <laughs> 예.
진짜? 어. 내가 또, 또 기적 같은 얘기인데 하나 더 해줄게 나중에. 예.
아, 진짜 신기하네요.
예.
진, 그러니까 우리가 사 주 전부터 드리려고 이 사람 저
사 주 전에
진짜?
사람 갖은 노력을 다했는데 드릴 수가 없이 있다가 오늘 제가 오자마자 이걸 딱 그 책상에다 놔뒀는데 이 설교 말씀이 <laughs> 내가 받은, 저 사실 설교 말씀 제목은 안 보고 그 인식을 못했어요.
아.
이거 이게 이거 하는 거.
하여튼간에 뭐 질문한 거에 대답해봐요.
<laughs> 지금 대답했잖아요.
<laughs> 아, 그래 속한 것 같다. 오케이. 뭐 알죠. 논리가 잘 안 돼도. 예. 오케이. 예. 임현수 형제님은 요새 내가 질문 안 해줘가지고 너무 괴로, 괴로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아니, 괜찮습니다.
예. 괴롭힘을 받다가 또 괴롭힘을 안 당하면 그게 괴롭더라고.
허전하더라고요.
예. 어때요? 예수님한테 속했다고 물 줬다는데, 예, 뭐 예수님한테 속한 것 같아요, 자기는?
네. 네, 속아봤습니다.
예. 자매님 예수님한테 속한 것 같죠? 예. 딴 데 속했다기보다는 그래도 예수님한테 속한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오케이. 자, 물 한 그릇은 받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속했는데, 이게 물 한 그릇 받았는데, 우리는 물 한 그릇 받았냐는 거죠. 음. 자매님, 물 한 그릇 받은 적 있어요?
그게 literal term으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뭐, whatever. 예, 예. literal term이든, 뭐, 아주 뭐, 우와, 저, symbolic하든, 뭐, 하여튼 간에 어떤 거든지.
네, 그럼요.
있어요? 어떤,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뭐, 어떤, 어떤 거, 이게 다, 지금 이제 내가,
지, 지지난주에 밥 먹었잖아요, 우리 같이.
음, 음, 음.
<laughs> 물, 물 드렸잖아요, 물.
네, 네, 맞아요.
그야말로 물 드셨네, 그때.
네, 맞아요.
예.
어, 어.
금식 중이어서 <laughs> 다른 걸 못 먹고 물
네.
아니, 그런데, 어, 그래요.
<laughs> 맞아요.
뭐,
초대했는데 그날이 금식 중인 날이 초대했어.
근데 이제 여기는 누가 줬냐면 물을 세상 사람들이 줬어.
안 믿는 사람. 네.
아, 안 믿는 사람이 준 거예요, 사실은.
음, 음.
예. 그래서 안 믿는 사람한테 물을 받았다. 어떤 경우에 사람이 나한테 물을 한 잔 줘요?
소연자매님, 어떤 경우에 물 한 잔 줘요? 물론 소연자매는 사랑하는 아주 막 그냥 열렬히 구애하는 이 총각은 주겠지만, 뭐 보통 경우에 어떤, 어떤 사람이 물을 준다고 생각해봐. 왜 줘요?
목말라.
목말라. 목마른 사람은 굉장히 많잖아. 근데 왜 특별히 왜 소연자매는 줘야 돼?
목, 목말라 보여서.
목말라 보이니까. 그 목말라 보이는 사람한테, 이 지나가는 사람한테도 목말라 보이면은 이렇게 팍 바로바로 물을 주나요?
음,
내가 막 지금 이 막 오느라고 사십이 가부터 오느라고 막 오느라고 막 땀이 좀 났어요. 예, 막 그러면 나 물 줄 것 같아, 안 줄 것 같아?
어, 드릴 것 같아요.
주죠.
네.
예, 그러니까 물을 준다는 건 어, 이 더군다나 이, 이 당시에 예수님 이때는 물을 준다는 건 그걸 좀 안다는 거예요. 그죠?
음,
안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물을 줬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은 안 줘, 보통은. 그 조금 보아하니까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뭐 어느 교회 다닌다는 얘기도 안 하고 뭐 예, 나보고 예수 믿으라는 얘기도 안 했는데 그 사람 보니까 뭐 좀 예수 이렇게 예, 예수 뭐 이렇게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물이 필요해서 물, 목마른 것 같아서 땀을 흘리는 것 같아서 물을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나를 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나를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어느 교회 다닌다고 세상에 공표 안 해도 사람들은 알아요. 예, 특히 안 믿는 사람들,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 더 잘 알아. 더 identify가 사실 잘 된다고요. 가, 여러분 가만히 있어도요, 그냥 이렇게 해요. 저는 제가 저 뭐야 어, 비행기 타고 오는데요. 내가 그 얘기 한번 했죠? 비행기 타고 오는데 그때 이제 그냥 어, <clears throat> 별로 신실하지 않은 집사였어요. 예, 그런데 이제 뭐 비행기 한국에서 미국 오니까 한참 와야 되잖아요. 열 시간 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큐티를 했어요. 이렇게. 예, 큐티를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그 내 옆자리에 그 미, 한국에서 미국으로 입양 가는 애기들이, 이 애들이 이렇게, 이렇게 다 탔어요. 이렇게. 근데 같이 가는 사람이 없어. 돈도 이상하대. 스튜어디, 스튜어디스한테 맡겼어. 어, 그래갖고 세 명이 이렇게 옆에, 내 옆에 탔더라고요. 여기 탔어. 이렇게 가운데. 내가 아이를 안고 가운데 다섯 자리 있는데 여기 내가 아이를 안고 애들이 여기 탔어. 저쪽에 세 자리 있고. 근데 이게 비행기가 이렇게 take off하고 그러니까 귀가 아프잖아요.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 애들이 뭐 가뜩이나 그 어린애들도 다 긴장하고 다 그럴 거 아니에요. 뭐 엄마도 없이 가는 애들이 입양돼서 가는 애들.
막 아프니까 막 울더라고요, 애들이 뭐 막. 그 애기가 우니까 말이죠. 그냥 애기가 울어도 좀 마음이 아픈데 입양돼서 가는 애기가 우니까 어 이게 마음이 영 뭐 그래서 뭐 그냥 뭐 별의별 거 다 해서 뭐 뭐 뭐 하여튼 온갖 그 애들이 뭐 하다가 하도 내가 가, 가당찮으니까 나를 위해서 웃어주기도 하고 뭐 그래갖고 애들 이제 끝마쳐서 exhaust 됐어요. 조금 돼서 그래서 애들 막 자더라고. 근데 요게 aisle 건너서 요쪽 편에 세 자리에 앉은 어떤 아주머니가 있어. 한국 아주머니가. 나를 딱 이렇게 보더니 뭐라고 물어보냐면 목사님이시죠? 그러더라고. 그 전혀 내가 뭐 신학교도 안 하고 전혀 그런 생각도 없던 사람이고 목사가 되겠다는 생각은 뭐 그런 거 없던 목사님이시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닌데요. 그래서 아니니까. 예. 그랬더니 또 뭐라 하냐면 그럼 장로님이시죠? <laughs> 장로 아니잖아. 그러니까 아닌데요. 그랬더니 그분이 좀 화났어. 목사 아니면 장로 좀 돼야 되는데 말이야. 자기 얘기. 하여튼 어, 사람들이 나를 안다는 거야. 그 사람은 나하고 비행기에 앉아있는 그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스타트 할 때 그때 알았지만, 그러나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나 여러분에게 물 한, 물 한 그릇을 줄 정도 되는 사람은 여러분을 안다는 거예요. 오래 봐왔다는 거야. 여러분이 예수님에게 속해 있는지 안 속해 있는지를 안다는 거야. 물 한 그릇을 줄 정도로, 물 한 그릇을 줄, 믿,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물 한, 나에게 물 한 그릇을 줄 정도로, 아, 나, 내가 이런, 이런 일이, 이런 삶을 살고 있었구나 하는 거죠. 어, 그, 그런데 물 한 그릇을 줬는데 여기 한국 번역에는 안 나와 있는데, 이 영어, 영어 번역과 원, 이, 이 헬라어 원문에는 물 한 그릇을 준데 그냥 주는 게 아니고 in my name, 예수님이 그랬어요. 내 이름으로 준다는 거예요. In my name or for account of me. 그러니까 나 때문에 준다는 거예요. 그, 그 사람이 더, 더 웃기는 거는 그 예수 잘 안 믿, 아직 영접 안 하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세상 사람이 나한테 물 한 그릇 주는데 예수 때문에 준다는 거야. 물론 나를 잘 알아서 나한테 뭐 나를 반대하진 않았다는 거야. 배척하진 않았어. 그걸 뭐 좋아했는지 어떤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배척하진 않았기 때문에 물을 줬다는 거겠죠. 근데 더 더군다나 in my name, 예수님 in Jesus name 때문에 물을 줬다. 이게 특이했어요. 예. 그래요.
우리는 예수 믿었기 때문에 이게 two thousand year chronologically 이렇게 이 연대, 연대적으로 이천 년 후에 교회적인 생각의 컨셉이 있어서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이렇게 다 돌봐야 되는 걸로 맞아요. 생각해야 돼. 생각해야 되는데 그 세상 사람들 하나님이 지으셔서 그 심령 안에는 이 서로의 교통함이 있다는 걸 아셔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를 안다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힌 일이에요. 내가 그 사람을 모르는데 무슨 뭐 유행가 가사예요. 나는 너를 모르는데 무슨 뭐 무슨 그런 거 있잖아요. 예, 너는 나를 뭐 뭐야. 내가 그 사람들을 다 모르는데 다 다가가지 않고 물 몇 그릇, 물 한 그릇을 주기 전에 나는 물 한 그릇을 받았다. 이게. 예. 그래서 그게 이해가 잘 안 되니까 예수님이 그 앞에 사십일 절에 예, 그 물 한 그릇 받았다는 게 이해가 잘 안 돼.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예수님이 그, 어, 그 이상한 사람이 귀, 예수 이름 팔아갖고 귀, 귀신 쫓았다는 거야. 근데 그 사람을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지해서 그 능한 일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행하고 나서 즉시로 나를 비난할 자, 나를 반대할 사람은 없다는 거야. 내가, 내가 까짜야. 까짜인데 예수의 이름으로 병이 날지어다 하고 병이 났어. 그러면 즉시로 예수를 반대할 수는 없잖아, 사람이. 그죠? 그, 여러분, 영화에, 어, 어, Leap for Faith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그 코미디언, 무슨 어떤 코미디, 미국 코미디언인데, 리프, 리프은 점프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리프, 도약하는 거. For Faith야. 이, 이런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주인공이 어떤 사람이면, 가짜 부흥사야. 기업적인 가짜 부흥사야. 그래서 다 이게 스텝이 다 있어요. 그래요. 스텝이 한 몇십 명 있어요. 그냥 이 트레일러 몇 대를 쫙 가지고 가서 동네에 가면 천방을 탁 치고 이 서울, 저 타운 바깥에 탁 치면 막 삥삥삥 하고 선전도 하고 사람들이 막 와요. 그러면 그럼 뭐 다 이 번호가 있어요. 이 사람들 다 보는 거 다 알아. 그래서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하면 뭐 다리가 저는 자들은 일어나 볼지어다. 그러면 뭐 칠 번이 탁 일어나죠. 그래서 그리고 삼 번이 일어나면 뭐 또 나오는 사람이 있어. 나오면 또 뭐 안수하면 막 이래서 막 일어나고 막 이렇게, 이렇게 돼서 그럼 사람들이 막 하고 돈 내고 막 헌금하고 다음 동네로 뜨고 막 그러는데 다리가 전, 다리 이, 일어나지 못하는 자가 일어나라 했는데 그, 그 짜지 않은 스텝이 이상한 애가 그, 그 집회에 온 애가 나왔어. 진짜 못 일어나. 휠체어를 타고 온 거야. 휠체어 타고 다 자기 짜고 스태프들이 오는데 걔는 안 한 애가 온 거야. 이게 이제 차질이 생긴 거잖아. 걔는 안 일어날 게 뻔하잖아. 안 일어날 게 뻔하잖아. 그래서 큰 일이 생겼는데 어떻게? 아니 무대로 올라온 걸 어떻게 도로 내려가라고 하겠냐고. 그래서 똑같이 앞에 사람들 하던 것처럼 걔도 뭐 일어날지어다 했는데 걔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 가짜 부흥사가 은혜를 받아가지고 가짜 부흥사를 그만두고 홀연히 떠나는 그런 이제 그런 영화예요, 여튼간에. <laughs> 재밌는 영화예요. 꼭 한번 보세요. Leap for Faith. 예. 그 아주 유명한 코미디언 영화 나왔어요. 그렇게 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나를 비방, 즉시로 나를 비방하진 않는다. 그런 거예요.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다는 우리를 위하는 자다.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조금 다르다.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야. 그렇게 됐다는 거야. 내, 내가 지금 생각하는 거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상을 받는다는 거야. 여러분, 그 사람이 무슨 상을 받았을까요? 예수도 안 믿어. 근데 나한테 물을 줬어. 그럼 무슨 상 줘야 되는 거예요?
구원, 구원받는.
예? 구원받는 상. 예, 그, 그렇죠. 그래서 요 사십, 그 바로 밑에 보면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이라고 했어. 아직 예수 영접한다고 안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믿는 자들하고 예수님이 그렇게 state, 공표했다, declare 했어요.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내가 하면 연자맷돌을 목에다 매달고 바다에서 죽는 게 나으리라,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의, 예, 그랬어요. 하여튼 간에 뭐 그 궁극적으로 보면 구원이죠. 예. 근데 더 정확하게 그냥 구원상을 주기, 상을 받는데 구원으로 상을 준다. 그거 뭐, 그거 좀 전에 뭐 왜 이 행위로 물 한 그릇 주는 행위는 뭐예요? 물 한 그릇을 받았어. 이, 이 예수 믿는 사람이 조금 놀랬을까 안 놀랬을까? 물 한 그릇을 받았을 때. 그 사람은 약간, 아, 약간 아주 경이로웠을 것 같아요. 예. 왜 경이로웠을까? 왜 약간 unfamiliar 했을까? 그 사람이 나한테 손을 내밀어 줄 것 같지 않았는데 나한테 손을 내밀어서 나하고 이렇게 커넥트 됐다는 거지. 그러니까 커넥션하는 권능이 우리에게 있고 우리가 사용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제자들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손을 누가 내밀면 누가 잡아줬을까? 그 믿지 않는 세상 사람이 예수 때문에 손을 내밀어서 우리 손을 잡아줬다. 커넥션이 생겼다. 그러니까 prize of connection, reward of connection 상을 받았다. 세상과 연결하는 상이 우리가 구원, 구원이라는 게 뭐야? 죄인이 하나님과 떨어졌던 사람이 연결되는 그 상이잖아. 커넥션 상이야, 사실은. 근데 커넥트 했단 말이야, 이 사람이. Connection, connecting action을 했기 때문에 상을 받았다. 예. 그래요. Non-Christian도 커넥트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명을 받은, connection의 사명을 받은 어, 우리가 어, 어떤 상을 받을 것인가 이제 한번 생각해보고, 이건 예수님이 우리를 어, 뭐 약간 너무 이렇게 뭐 꼬집고 뭐 이렇게 넌 뭐 했냐 뭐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권능을 보여줍니다. 권능은 우리가 준비돼서 뭐 이렇게 우리가 또 필요하고 우리가 할 만할 때 우리가 한, 우리가 그럴 만한 시간이 있을 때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에, 이 믿지 않는 사람들도 우리에게 줄 정도로. 근데 왜 우리가 못해요? 믿지 않는 세상에 우리가 불안해. 믿지 않는 세상에 우리가 복음을 declare하고 예, 예수 하나님의 얘기를 이렇게 할 때는 reject 받을까가 reject 받을까봐 두려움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못해. 그런데 사실은 세상은 복음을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교회가 진짜 교회다워지는 걸 보고자 해. 진짜 기독교가 기독교 되기를 원하는 걸 보고 싶어 한다고요. 크리스찬이 진짜 크리스찬 되는 거를 보고 싶어 한다고요. 그래서 물 한 그릇을 자꾸, 나는 지금 personal 체험이 없지만, 나는 personally 내가 예수를 영접하지 않았지만, 그리고 내가 교회도 간 적이 없지만, 그래도 예수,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다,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다워야 되지 않겠냐. In Jesus name으로 물 한 그릇 주신다. 이건 우리 지금 현재 이 한국 사회에서도 예, 사실 예수님 우리에게 이렇게 보, 말씀하시는 거고요. 우리 개인 개인의 삶에서도 사실은 에, 세상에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거예요. 물론 어떤 때는 세상이 우리에게 물 한 잔을 줄 때 fresh, cool, sweet cup of water를 주는 게 아니라 쓴 물을 한 잔 줄 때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 마시면 정말 괴로워. reject 받고 아주 괴로웠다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이, 그 세상이 그 물을 줄 때는 그 단, sweet water를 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반대 방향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아, 세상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그냥 하면 된다. 예, 저번 달 그 우리 영화 감독하고 영화 감독 같은 영화 감독은 난 이렇다 그래서 영화 감독은 그 물을 기다리는 사람. 다 진짜 이, 이 진짜 메시지와 진짜 감동을 기다리는 사람이야. 근데 말은 다르게 뭐 나는 폭력적인 거 크게 좋고 막 그냥 막 막 뭐 에로틱한 것도 뭐 이렇게 그 사람들이 많이 가지만 실제적으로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틀랜틱 시티 gambling 하잖아요. 그죠? 라스베가스 gambling 하잖아요. 그냥 정말 gambling 좋아하는 사람들 못 끊어. 이 사람들은 정말 손이 잘려지긴 못 끊어. 그럼 그 사람들에게 당신은 십 년 동안 계속해서 그냥 한숨도 자지 말고 그냥 그 좋아하는 그 gamble을 그냥 계속해서 하라 그러면 그 사람들은 좋아할 사람이 없거든.
그러니까 진짜로 원하는 건 참 기쁨을 원하는 메시지와 그걸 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영화 감독은 사실 그렇게 다 기다리는 사람에게 딱 물 한 잔씩 돌려서 다 먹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쉬운 거예요. 전도하고 메시, 이 예수님의 삶을 이 세상에 산다는 건 기다리는 사람에게 기다리기 때문에 그냥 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예, 근데 우리가 안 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은 우리를 주는데. 예, 그래서 어, 이건 조금 아주 반대되는 이 context인데 다른 다른 복음들하고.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해서 얼마나 중요하면 그 반대, 그렇게 안 할 경우에 예, 그 기다리는 사람을 실족해 한다는 거예요. 내가 죄를 져서 실족해 한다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그 기다리는 사람에게 그 물 한 그릇을 안 주는 것이 그 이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는 것이다. 그랬을 때는 저 깊은 바닷속에 이 이렇게 이 나오지 못하고 그 이 묶여서 나오지 못하는 그 답답함과 이런 것들이 있다. 우리 뭐 정말 그 안 된 사건이지만 세월호 사건도 있고 그런데 그 그런 것처럼 그런 그런 것들을 이 우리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좀 다가가라, 그런 얘기 하시는 거죠. 그래요. 예, 우리 예, 잘 이, 이제 좀 예, 교제 시간에 뭐 좀 축하도 하고 뭐 메시지 같이 우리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고 마칠까요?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 나름대로 우리의 소견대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우리의 깊이대로만 어, 취하지 아니하고 예수님 그 마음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셔서 예수님 마음 느낄 수 있게 하셔서 세상 사람들의 마음과 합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잘 조금씩 조금씩 step by step으로 이 세상에 적용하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혼자는 약하오니 이 신회를 통해서 또 그 각자 속해 있는 교회와 가정과 직장을 통해서 하나님 같은 동역자들의 마음의 동역자들이 또 실제의 동역자들이 많이 함께 있기를 원하오며 예수님께서 함께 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